이렇게 갑자기 날씨가 추워진데도 이제 여기 오셔가지고 전시회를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 자격이 있나 모르겠지만은 얼마 전에 그 갑자기 운명을 달리하신 강한희 선생님을 위해서 잠시 묵도를 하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강한희 선생님은 저희 안점 수장이셨거든요. 안점 멤버셨고 인천 현대미술의 개척자이자 큰 기둥이셨는데 어, 그분을 기리면서 한 삼 초간 묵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삼십 일에 그 숫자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냥 저희 이번에는 좀 새롭게 어, 먹 작업을 위주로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온 친구들한테 얘기했는데 제가 먹을 하게 된 이유, 이유는 뭐냐면은 어, 제가 액션 페인팅을 합니다. 액션 퍼포먼스 하는데 그전에는 먹이라는 것을 접할 그런 기회가 없었죠. 그래서 주로 우리가 다루고 있는 아크릴이나 유화나 그런 걸, 특히 아크릴을 가지고 큰 롤에다가 뭐 나의 그 표층적인 그런 감정을 표현을 하고 거기서 어, 어떻게 보면 내가 상상하지 못한 형상들을 찾고 거기서 어, 생명을 불어넣고 순환시키고 그런 작업을 했는데 어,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다 뭐, 그러니까 저를 이제 잭슨 폴록의 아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잭슨 폴록이구만. 또 어떤 사람은 저기 뭐 예술의 전당에서 전, 나보고 전화 오는 거야. 너 저, 예술전 전시하냐고. 그래서 아, 무슨 소리냐니까 저 작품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한번 화에 보내보면 제가 비슷해, 저 작품하고. 그래서 그 틀을 못 벗어난, 아무리 내가 뭘 해도 잭슨 폴록의 그 일반 사람들도 그렇고 전문가들도 그렇고 평론하시는 분도 그렇고 잭슨 폴록의 얘기를 계속 해요. 그래서 전혀 저랑 관계가 없는 사람이고 전혀 다른 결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런 걸 해가지고 제가 고민을 많이 하던 차에 어 먹이라는 걸 접하게 됐습니다. 접하게 됐는데 어 그냥 먹은 예전에 그냥 서예 했을 때 썼던 그런 느낌이지 거의, 거의 안 썼거든요. 또 어, 칼라 할 때는 뭐 검은색 거의 안 썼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먹의 느낌을 가지고 실험을 하던 차에, 그러니까 그것도 처음부터 이렇게 작업 나온 게 아니라 한 몇 개월간 먹 가지고 놀았습니다. 막 여러 가지 실험도 하고 하면서 했는데 거기서 이런 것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 뭔가 그 상상하지 못할 그 세계 그게 나온 거고, 제가 어렸을 때 작업하고 똑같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제가 미술을 몰랐을 때 예전에 그 얼음 살얼음 같은 거 끼잖아요. 그걸 띄어가지고 딱 들어봤을 때 멋있는 공룡이 나오는, 공룡이 나오는 거예요. 그 자연에서. 아니면은 여러 가지 상상하지 못할 그런 걸 보면서 어렸을 때 막 놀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이요. 그런, 그런 것을, 그런 것이 저한테 특성화됐다는 느낌을 가졌고, 어, 그 작업이 이 먹에서 나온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먹 작업을 한 거고, 어, 또 이제, 어, 저희 내면의 그 심상경이거든요. 내면의 그런 걸 표현할 때 있어서 서양화 기법은 계속 캔버스에다 덧칠하면서 쌓여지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내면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좀 덜했는데, 이, 이걸 접해보다 보니까 이거는 스며들면서 계속 내면의 그런 제가 찾고자 하는 그런 거, 또 내가, 어, 만지지 아, 않아도 되는 그런 것들이 되는 겁니다. 근데 거기는 저도 하나의 일부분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술을 빚는 사람들이, 술을 빚는 사람이 술을 빚을 때, 어, 하는 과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도공이 도자기를 만들 때 어느 정도까지는 하지만 나머지는 돌에 맡기듯이 그런 장인적인 그, 그 이경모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그 장인적인 그런, 어, 어떤 느낌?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오히려 더 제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평론 글을 이경모 선생님이 써주셨는데 마지막 나온 글이 저 제 마음에 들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 박, 그냥 그 모던, 모던 시대에 그냥 작가가 거의 뭐 신처럼 받들 떠받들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의 그 장인으로 돌아가서, 어, 미술을 하는 그런, 그런 어떻게 보면 자연과 그러니까 저절로 되는 우연과 내가 교합하면서 나오는 그런 게 더, 어, 무공해적이고 자연을 해치지 않고 우리 사상을 해치지 않고, 어, 더, 어, 상상력을 더 해방시키는 그런 것이 나온다는 것을 여기 이, 이 작품을 통해서 알았고, 여기 이 공간도 그런 개념으로 계획을 해서 빌린 겁니다. 그냥 우연히 빌린 게 아니라, 어, 이런 공간을 보고서 아, 여기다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한 거고요. 여기 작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첫, 저기 위에는 산입니다. 산, 산, 동굴, 물, 개울, 폭포, 바다, 바닷속.
이건 천지의 그런 느낌을 어, 먹이 저절로 표현해 저랑 같이 이제 콜라보해서 나온 거고요. 어, 거기에 인이 우리 여기 안에 있으니까 천지인의 그런 우주적인 그런 것이 이 작업에 그 포함된 겁니다. 그래서 동굴처럼 꾸미려고 그랬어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저, 저쪽에 들어와서 동굴, 동굴로 들어와서 새로운 세계를 어, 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작가분들, 일반 사람들도 느끼면서 아, 우리 그 우리가 가시적인 세계가 아니라 더 넓은 세계에는 더 무궁무진하고 어, 더 그 끝없는 그런 어, 우주까지 갈 수 있는 어, 먹을 통해서 어, 그런 화면을 통해서 갈 수가 있구나라는 걸 갖다가 보면서 그 즐거움을 저 느꼈거든요. 그래서 하면서 그러니까 안 즐거움 못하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아침 일어나자마자 이거 하면서 밤 늦게까지, 밤 잘 때까지 하고 또 자고 그거를 거의 일주일 내내 하면서 작업을 해서 도 닦듯이 했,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중간에 알바 있으면 갔다 와서 또 하고 그럴 때도 뭔가 해놓고서 가고 또 그런 작업 중에서 이런 게 나온 거고 저기 있는 작업들이 못다한 작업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고르는 거고 저기 팜플렛에 있는 작업인데도 저기 안에 들어간 것도 있고 작업실에 더 있습니다. 네, 이거 이건 골라온 것 중에서 또 그런 거고요. 그런 그 좀 숙성의 과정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 보면 그 이해 못하실 것 같은데 이게 그 액션팩이 다 들어간 겁니다. 이게 그냥 그냥 나, 나온 게 아니라 다 제 의도적인 어떤 걸 들어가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할까? 뭐 물을 더 쓸까? 먹을 더 쓸까? 그런 것이 그런 과정과 어떻게 보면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나머지는 이제 맡기는 거죠. 뭐 풀에다 맡기듯이 그냥 맡기, 맡기면서 숙성돼 가지고 이런 형상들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먹이라는 게, 음, 그런 오묘한 그런 재료라는 걸 좀 알았고, 그러니까는 역사가 깊게 몇천 년 동안 그걸 사용한 것이고, 먹이라는 게 재료가 불포화, 불포화된 끓음이잖아요. 원래는 나무로 타서 하늘로 날아가야 되는데 인간이 가, 그냥 못, 못 올라가게 이렇게 끓음으로 만들어가지고 잡아둔, 잡아둔 거기 때문에 이 한이 많은 재료 같아요. 그래서 이 한 많은 재료로 했을 때, 어, 여기 새로 종이도 나무거든요. 거기에 뭔가 흔적을 남기고 가지 않았나, 그런 또 개인적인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또 새로운 챕터의 그 이거는 뭐냐면은 어, 한글입니다. 한글. 한글이 한글과 산입니다. 한매라 그러거든요. 한 산을 갖다가 한매라 그래요. 큰 산. 한글 자체가 큰 산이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어, 그 한글과 그 산의 그 저 기온의 산의 이미지를 같이 합체시켜 가지고 만든 겁니다. 지금 보면 제목이 봄날은 간다의 산이 들어간 뭐 이순신, 세종대왕, 네, 뭐 광개토, 뭐 소헌왕후, 세종대왕 부인이죠. 뭐 산, 여러 가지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어, 큰 그 매라는 큰 산의 그 느낌과 한글의 느낌을 같이 어, 표현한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수없이 말씀드렸는데 하여튼 찾아줘서 감사드리고요. 어, 차는 별거 없지만 좀 맛있게 드시고 어, 우리 그 이경모 선생님이 한번 저희 선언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한 번 더.
전은영 회장님
네. 이경모 선생님 먼저 하세요. 예, 글에 대해서 작품을 전시회니까.
설명을 작가님 하셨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예, 예, 뭐 같이 학교도 다니고 물론 제가 좀 일찍 졸업했지만 같이 수업도 같이 듣던 기억이 납니다.
예, 작품 전시회니까.
동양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굉장히 그 많은 작업을 하고 작업실에 가서도 그 여러 고민이 많은 또 작가고 그 생각이 너무 그 깊어가지고 근데 사실 이 먹이라는 것은 사실 옛날에 그 동양화론에는 창목이어금에서 정말 금처럼 쓰는 그런 재료였는데 그야말로 김형기 작가 금처럼 먹을 잘 그 사용하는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작가는 뭐 제가 글에도 썼지만 작가는 사실 욕망 주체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그 화면에 만들어 가려고 막 하는데 결국 먹이라는 것은 또 그대로 뭔가 이게 맡겨두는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방관, 방조는 아니지만 그 자동기술법적으로 스스로 되어감을 허락하는, 허락, 네, 그것 건방진 말이겠는데 그래서 뭔가 이루어지는, 그래서 작가의 말대로 산도, 들, 폭포, 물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되어가는 것, 자기가 옛날에는 뭔가를 만들다가 되어가는 모습이고 거기에서 어떤 조형성을 얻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 상상을 해방하는 작가가 말한 대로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계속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추운데 많이들 오셔서 예, 반갑고요. 예, 그만 저는 마치고 우리 전웅현 선생님 회장님이 한 말씀 하시면 좋겠습니다.
전은영 회장님.
사랑하는 후배이고 우리 동문회의 지금 중요한 회장 역할을 맡으시면서 어, 작업실에서 그 작업하는 그 작품을 보고 한번 놀래고 오늘 또 뭐 이렇게 와서 이 작품을 보니까는 역시 우리 김형기는 죽지 않았다. 계속해서 동굴의 울림처럼 아무튼 그냥 큰 목소리로 앞으로 아주 쭉쭉 어, 나갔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주셔서.
저 마지막으로 그 존경하는 네, 감사드리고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 조명 받으니까 그냥 머리가 하얘져가지고 <laughs> 여기 즐기러 오셨는데 죄송합니다. 예. 식사하시죠. 식사, 식사는 저기 예약해놨거든요. 저쪽 그 한정문화관 끝에 하시죠. 예. 선배님, 예.